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바로바로 넘버즈인! 오늘 영상 광고 절대 아니고요. 어, 제가 자타공인 넘버즈인 덕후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넘버즈인 담당자님들의 넘버즈인 애정템 베스트 쓰리를 한번 털어보려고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담당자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짠! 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넘버즈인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장다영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일주일 차 따끈따끈한 신입입니다.
<laughs> 신입이라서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루씨님 영상이면 나와야죠. 구독자분들 너무 인사드리고 싶어가지고 절 큰절해야 돼, 큰절.
네.
루씨님 구독자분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한 분씩 본인의 베스트 쓰리 중에 삼 위부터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근데 신입 담당자님은 아직 갓 들어오셨기 때문에 막 써보지 못하셔서 두
네.
네.
가지만 골라와 주셨습니다.
음, 진짜 리얼로 하겠습니다. 삼 위는 전 사실 고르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는 게 너무
그러니까.
네.
많아가지고 좀 의외일 수 있어요. 얘입니다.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리얼 세라마이드 보습 크림이고 크림이 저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일 번은 약간 데일리 수분 크림이어가지고 요즘에 또 여름이고 마스크 쓰시고 하다 보니까 좀 팔리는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삼 번은 사실 저도 이거 화장 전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템이고 루씨님도 또 화장 잘 먹는 걸로
네. 네.
음,
소개를 해주시고 해가지고 얘도 잘 나가요. 그래서 얘도 사실 주력인데 얘가 크림 중에 제일 안 나가요. 근데 저 팔아야 돼서 삼 위가 아니라 <laughs> 사람들이 모르는 게 너무 저는 아쉬운 게 얘는 진짜 저 그 턱 트러블 잠재우는데 하루하루 없어서는 안 되는 템입니다.
그래서 음.
일 번 토너나 이 번 토너 각질을 일단 죽여, 죽이잖아요.
예.
각질을.
죽여버려.
<laughs> 안에가 좀 이렇게 드러난 거나 마찬가지니까
네.
네.
세럼으로 영양분을 주는 거죠. 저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열 가지가 있어요. 그 나의 내 피부 상태에 따라 칙칙한 톤이 고민이다. 그럼 오 번 비타민 세럼, 오톨도톨하다. 그럼 삼 번 보들보들 결 세럼을 쓰고 밤에는 얘를 그냥 도톰하게 발라요.
아, 맞아.
도톰하게.
그 전 단계에 뭘 바르든 상관이 없고 도톰하게 바르면 여기가 좁쌀이 오톨도톨한 게 아침에 싹 들어가 있어요. 싹 다!
어.
<laughs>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세라마이드 크림이 아무리 비싼 거라도 한 일 퍼센트
<laughs>
네.
정도에서 영 점 몇 프로 정도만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고가 성분들 중에서도 한 삼 위 안에 드는
아, 진짜?
음.
비싼 성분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근데 저희가 이제 약간 원가 안 아끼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용기는 솔직히 좀 죄송한데 고급지진
근데 나 용기
너,
않아요.
예쁜데?
저도 예뻐요.
저는 예쁘다.
감사해요. 대표님한테 이제 칭찬받겠다.
진짜로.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실용적이지 않아도 목 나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사세요.
아, 이런.
이거 뭐 이거 하여튼 같이 해야 돼.
같이 한, 한 번씩 뿌리자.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중간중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넣어줘. 계속.
뭔가 이상한 말 나온다 그러면 중간중간 다른 거 어.
어, 어. <laughs> 여무세, 여무세요 하고 하면
저희가 이 퍼센트를 담았어요.
두 배, 두 배 담은 거예요, 그러면?
브랜드인데 두 배를 담은 거예요.
아.
중국에 수출되고 이런 제품들 중에 세라마이드 크림이 이 퍼센트 가까이 넣은 건 있는데 국내에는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아.
세라마이드가 원래 보통 엄청 꾸덕한 거 아시죠?
어.
근데 저희는 그렇게는 안 만들었어요. 그렇게 무거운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없어서 오히려 얘를 여러 번 좀 레이어드 해가지고 발랐을 때 좁쌀이 쏙 들어가는 걸 제가 테스트하면서 경험을 해서 제가 이거 개발하기 전에 다 써봤거든요.
아.
세라마이드 나온 거 시카부터 해가지고 다 써봤는데 제일 사용감이 여러 번 덧발라 답답하지 않을 거라고 자부하고 그 전에 뭘 발랐던 간에 저희 거 안 쓰셔도 돼요. 원하는 기능에 어떤 세럼이나 이런 걸 고농축으로 발랐다. 그럼 얘가 밤새 그냥 잡아줘요. 잡아주고 네, 진짜 저는 그래서 사실 크림 중에 제일 안 팔리지만 영원히 단종시키지 않을 거예요.
아,
저
아,
맞아요.
팔아야 돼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네, 진짜로.
좋아요.
그래서 팔아서 그렇게 남는 게 제일 없는 제품이어가지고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은 세계 중에 이거 말하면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음.
아, 진짜?
루시니 구독자분들은 아신단 말이에요. 이게 찐으로 좋다고 그런 건지 팔려고 나온 건지. 근데 전 얘는 진짜 찐이에요. 얘는 제가 돈 주고 사는 템입니다. 진짜.
그리고 이거 화장 전에 발라도 맨들맨들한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네. 아, 약간 매끈하게 되죠.
네.
네, 맞아요. 보통 세라마이드가 사실 밀릴 수도 있고 선크림 안 맞는 거 쓰면, 근데 얘는 사용감에도 저희가 워낙 신경을 쓰다 보니까 크림 중에 제 최애예요. 안 팔리지만 최애다. 팔아야 된다. <laughs> 좁쌀 있으신 분들 무조건 마지막 단계 이거 두 번 도톰하게.
넘버즈인
완전 개그름 뿜뿜 지성분들은 사실 추천 안 드려요. 수부지 지성이신 분들은 사실 삼 번이 오히려 뭐 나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수분 부족형이시거나 아니면 건성 피부이신 분들 레이어링해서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듣고 있지만 또 영업당했어.
그럼 이거 한번 해야 되나? 또 다른 방향으로?
이제 신입 담당자님까지 합쳐서 이 위 공개해주세요.
이거입니다.
오! 아직 제품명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이거?
제가 사실 입사한 지 이제 일주일 차밖에 안 돼가지고 이제 막 제품들을 제가 써보고 있는데, 음, 이게 보시면 진짜 말 그대로 속 안에 속건조를 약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 네. 끝이에요?
아니요. <laughs> 이제, 어, 이제, 이제 시작이지.
이렇게 하면은 퇴사 각이에요.
딱 발랐어요.
네.
수분이 엄청 많아요. 금방 흡수돼. 싹 흡수돼. 진, 응.
열심히 해야 신입.
<laughs> 그리고 또 저의 특성이 화장품을 바르고 기다리질 않아요. 흡수될 때까지.
음.
이거는 진짜 흡수가 샥 되거든요. 근데 바른 쪽 안 바른 쪽.
오, 네.
어, 이거 약간 <laughs> 뭐야, 왜 갑자기 하얘졌어?
근데 왜 피부가 하얘진 것 같은 거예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왜 갑자기 하얘?
아, 아 알았어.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여기 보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또 광을 못 잃거든요. 두 번만 이걸 레이어링 하면은 광이 나더라고요.
네.
맞아.
수분광이. 진짜 좋은 점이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세요. 첫 번째, <laughs> 처음 발랐을 때는 흡수가 쫙 돼요. 수분 충전이 딱 되는데, 보통은 뭐 수분 제품을 두 번, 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하게 되면 피부에서 겉돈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피부 속을 잡아주고 그 위에 광을 살려주는. 아, 진짜로.
맞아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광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위에 제가 쿠션을 바르고 왔어요. 그날 대리님께서 오늘 화장 엄청 잘 먹었다고.
네.
그 날이 이
네, 저희 아침에 그런
오.
날이거든요.
대화를 이제 한답니다.
어, 어,
<laughs> 아, 근데 되게 잘 봤다.
응.
오.
이게 저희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으면 원래 보통 겉으로 막 겉돌잖아요.
네.
음, 어.
이게 겉돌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속수분이라는 충전 이런 거를 딱 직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초저분자를 넣었거든요.
음.
자, 한번 만져보세요.
그래? 응.
음?
오, 완전 산뜻해요.
그쵸?
음.
완전.
아, 별로 안 만지고 싶어요. 루씨님 만져보세요. 아, 광이 약간 못 잃어가지고.
음.
근데 머리에도 바르신 거 아니죠?
오.
머리는 제가 오늘 루씨님 만난다고 저번 주 금요일부터 머리 안 감았어요, 제가. <laughs> 보이시죠?
진짜. 맞아.
오.
아우, 빨리 팔려야 되니까 빨리 좀.
아, 네, 이 말도 하고 싶었다. 그리고 약간 <laughs> 남자분들 스킨케어 약간 귀찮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이것만 여름철에 쓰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남자친구 군대 선물.
어, 어, 우리 이거 고무신 세럼으로.
<laughs> 좋다.
<laughs> 어, 어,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어. 아니, 아니요. 좋은 것 같아요. 좀.
태신 세럼.
아, 꽃신 세럼.
아, 맞다, 맞다.
어, 세신은 뭐야?
아, 고무신.
바꿔 신어야 되는 거야? <laughs> 큰일 나.
이거는 피부 타입이 잘 안 타는 것 같아요. 지성이나 복합성인 분들은 여름철에는 이거 하나로만 여러 번 레이어링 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건성분들은 이거 쓰시고 본인이 쓰시는 크림이나 뭐 세라마이드랑 같이 써도 이이네.
이네? 이, 이, 이.
이이 이이 이이
어, 컨펌?
성공!
<laughs> 컨펌.
성공!
다영님의 이 위를 소개해주세요.
네. 사실 얘를 일 위로 할까 말까 고민을
몇 번이지?
뭐야.
했어요. 오 번.
아, 어.
그 사실 저희 세럼 중에
어, 얼마나
잠깐만요.
왜, 왜?
뒤에 구론산이.
소중한.
못 잃어. 지금 이거, 이거 잘 말하려면 이거 한 병 먹고 해야 되거든.
<laughs> 디퓨저인 줄 알았어.
비타민 지금.
알았어. <laughs>
비타민만 쓰면 막 뭐 뒤집어지고 화끈거리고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비타민이 들어간 거를 조금만 쓰면 그 다음날 피부 상태가 그냥 막 좋아지는 스타일이에요. 화장이 잘 먹고 이래서 비타민이 잘 맞는 분들이면 진짜 강추할 거고, 약간 변태 같은 걸 수도 있는데 좀 따끔거려야 피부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못 쓰는 사람들한테 비타민이 얼마나 이게 비타민 효과를 느껴봐라 라고 하기 위해서 진짜 순한 비타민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민감한 애들한테도 좀 써보라고 하는 비타민 세럼. 이거 왜 너무 억지스러워?
아니요.
아니 아니.
여기 엔사, 엔사의 비타민 세럼.
어, 어, 약간 아 근데 솔직히 엔사 비타민 세럼 좋아요.
훈이형 생각나다. 인정.
말씀드렸잖아요. 아, 삼 번 보들보들 쓴다고 했잖아요.
어? 비즈니스도 했잖아, 우리.
네.
<laughs>
근데 훈이 형님은 말했어.
근데 아, 가만두지 마. 엔사 것도 진짜 좋은 게 사용감 되게 좋고 그 분이서 협업한 그 비타민 영상을 보고 사실 샀어요.
맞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 여기 덜어다니거든요. 되게 덜어다닐 정도로 되게 좋아해요, 비타민 세럼. 근데 엔사 비타민 세럼이 좀 더 묽고 저희 거는 좀 젤 제형이어가지고 광표현은 저희 게 좀 더 나을 거예요.
한숨.
이게 완전 젤 제형이거든요, 사실.
아, 그러네.
그러니까 좀 제가 써봤을 때 둘 다 사용감이 되게 뛰어난. 아예 음, 저도 전 엔사 출신이니까 사실은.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의 댓글로 구독자분들이 오 번 써보시라고 추천을 엄청 많이 하죠.
아,
아, 거의 뭐 일 년 반 정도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진짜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톤이 밝아졌어요 이런 얘기를 너무
오래 썼다.
음?
하셔가지고 저희도 신기해요. 저는 톤보다는 사실 또 트러블이 나면 가만히 못 냅두는 스타일이에요.
음.
짜요. 짜고 나서 생기는 그 약간 회갈색? 잡티에 되게 효과를 많이 봐서 올려놓고 자면 이걸 하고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올라 <laughs> 얘 못 잃어!
갈색 흉터, 색소 침착 이런 거. 알았다고요. <laughs> 이번 알았다고.
얘 팔아야 된다고! 얘. 얘가 이제 올라온 걸 갈아주는 역할이라면 얘는 그 회갈색을 죽이는.
<laughs>
와, 이거 진짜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자, 그러면 담당자님들의 대망의 일 위 제품을 공개해주세요. 오, 뭐야?
왜 저럴까 정말.
아.
저의 대망의 베스트 일 위 이것입니다.
와우!
빠밤. 루씨님 구독자분들 진짜 많이 아실 텐데 이미 이거예요. 그래서 삼 번, 삼 번 토너 넘버즈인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
이름이 뭐예요? 네.
오, 무서워. <laughs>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어, 아니 다음에 뭐
뭐야?
아.
말했지?
지려 지려. 아 진짜? 말 잘못한 거 아니죠?
고민하고 있었어. 아니 아니요, 너무 잘했어.
아 진짜? 두 가지 에피소드가 있어.
음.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예전 회사에 있었을 때 저는 그때 한창 그 N사의 애사심 가득해서 막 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이거 제품을 딱 주면서 이거 되게 좋다 써봐라 해가지고 발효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삐 해주세요.
네. 네.
그 제품 중에 뭐 발효 제품이 있어. 그거 생일 선물로 받고 썼는데 그걸 쓰고 다 뒤집어진 거예요. 막 계속 안 가라앉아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병원에 갔더니 발효 제품이 안 맞는 피부라고 하더라고요, 제 피부가.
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 안 쓰다가 어, 어, 진짜 좋다고.
음, 제가 한번 써보라고 그랬어요. 그냥 뒤집히든 말든.
어.
내 피부.
<laughs>
그리고 얘가 광을 못 잃으니까.
약간 영양감이 약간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게 그냥 토너라기보다는 사실 되게 묽은 에센스 정도라고 보시면
오, 오.
음.
될 정도로.
일단 첫 번째로 광이 나고, 이게 뭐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발효가 안 맞는 피부인데 이것만 유일하게 제가 맞았어요. 저는 막걸리도 못 마셔요.
오!
막걸리 마시면 토해요.
어?
약간 제가 발효랑 안 맞나 봐요.
어, 그게 말이 돼요, 근데?
근데 어, 막걸리 마시면 토해요. 그건 모르겠어.
김치도 발효식품인데?
김치? 김치는 엄마 손맛이니까.
<laughs>
<laughs> 스페셜 케어를 하고 싶다. 토너 단계에서부터 나는 좀 약간 영양을 잡고 싶다. 사실 이 제품 때문에 제가 이 회사에 와야 되겠다.
어머. 다영님의 best one
그건
응.
공개해주세요.
저는 얘예요.
헐.
클렌징 오일. 다른 걸 쓰다가도 결국 이걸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트러블성이라 계속 말씀드렸고 지성이잖아요. 오일이 들어간 걸 조금만 써도 헹구는 걸 사실 꼼꼼히 안 해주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지성도 쓸 수 있는 오일 없나? 얘를 개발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트러블이 일단 안 생겨요. 완전 쌍꺼풀이 진짜 일도 없어요. 진짜 고정을 바싹 시켜야 되고 립앤아이를 안 써주면 사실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귀찮아요. 한 번에 되는 거를 하고 싶었어요. 문질문질 문질 해주면 그냥 립앤아이 리무버 한 것처럼 싹 지워져요. 눈에 들어가고 막 아프고 난리 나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약간 가루처럼 잘 떨어져요. 다른 거 다 안 갖고 다녀도 얘는 꼭 파우치에 이렇게. 그래서 best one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내용물이 조금 비싸다 보니까 용기가 좀 찍찍 나온다.
음...
또 저희도 이제 내부적으로도 얘기 듣고 고객님들 그런 게 있어서 바꿨어요.
헐!
뭐야?
단상자 만들었고요. 튼튼한 걸로 돈 더 들여가지고.
뿌직뿌직 나오는.
예.
<gasps>
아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좀 나왔어요.
약간 침 뱉듯이 톡톡 나오네.
예, 침 뱉듯이. 근데 견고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대박.
오!
부드럽게 나와요.
가격은 그대로죠.
예, 가격 그대로죠.
아, 저 그러면 마지막으로 본인의 꿀조합이 있으시다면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아 근데 저 요즘 이것도 빠졌어.
아, 찰떡이?
음.
어, 저처럼 스킨케어에 여러 단계를 하시는 걸 귀찮아하시는 분, 흡수되는 시간을 못 기다리시는 분, 그리고 광, 속광, 윤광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아, 음.
음.
분들은 이렇게 써주시면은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메이크업 찰떡 토너인데 이 번 토너예요, 여러분.
루씨님 구독자분들이면은 모르시는
일단 맞아.
음, 맞아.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모르면은 뭐 구독 취소해야죠.
<laughs>
<laughs> 주는 거 아니냐고. <laughs> 이걸 한번 닦으면 약간 피부 결 정리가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손바닥에 한 번 더 덜어서 한 번 더 써요.
음.
찹찹찹 하고 그 위에 약간 흡수가 덜 됐나 느꼈을 때 이거를 써주세요.
음.
이 번.
아.
이 번 세럼을 써주시면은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위에 조금 남아있던 이 수분감이 살짝 있는 메이크업 토너랑 이 속수분 세럼이 두 개가 같이 수분을 엄청 꽉 잡아주는 것 같아.
음.
그렇게 해서 꿀조합 하나고 자기 전에
네. 아, 왜 제 거 뺏어가세요?
아... 일 번 어, 윤기 가득 진액 세럼.
<laughs> 일 번?
아.
아, 가져올까요?
응.
아, 정말 귀찮게 해야 된다.
밤에는 약간 좀 지치잖아요. 하루 종일 밖에서 이제 일하시고 학생분들 공부하시고 하루 종일 편집하시고 각자 이제 다 힘들게 사시고 집에 딱 <laughs> 나 왜 울어?
<laughs> 갑자기 눈물 나.
딱 씻고 되게 아 케어받는 느낌을 받고 싶다 이런 느낌이 있을 때는 이거 두 개 같이 써주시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죠?
음.
네.
그 다음날 일어나서 세안할 때 피부 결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단단해요. 안에 있는 약간 탄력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 스페셜 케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개 같이 추천드릴게요.
어... 근데 진짜 좀 특이하긴 하다. 이게 제품명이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고 윤기 가득 진액 세럼이니까 광을 못 잃나 봐요.
어, 아, 진짜, 어, 진짜 저처럼 광, 스킨케어 약간 구매하실 때 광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진짜 꼭 이렇게 쓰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광 잘 나는 것만 딱 갖고 왔지?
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아침에 광나는 스킨케어와 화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추천드리고, 어, 지친 하루 릴렉스 하고 싶다, 힐링이 필요하다, <laughs>
광 못 잃어.
맞아.
피부에도 힐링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두 개.
저도 진짜 그 느낌으로 바르는데.
응, 그죠? 응.
음... 저는 아침은 원래 미는 게 약간 삼 번 라인이 결 케어 라인인데 다 크림, 세럼, 토너가 삼 번이 다 베스트셀러들이에요.
예. 네. 맞죠.
그래서 삼삼삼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삼삼삼으로 밀었었어요.
네.
이렇게. 근데 의도치 않았는데 루시님이 갑자기 화장 잘 먹는 꿀조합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딱 표현을 너무 잘해주신 게 얘로 결을 일단 닦고, 신기한데 얘가 뭔가 온천수가 들어있어서 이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뽀글뽀글 하거든요.
와.
이게 물이 흔들려서 그런 게 아니라 온천수 자체로 좀 이렇게 이거를 쓰면 얘가 사실 속으로 쏙 스며드는, 그래서 결을 메워주는 제품인데 이상하게 얘를 바르고 얘를 바르고 나면은 겉에 광이 돈다?
맞아요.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요.
어, 진짜?
그 네, 겉광이 그냥 겉에 광이 이렇게 매끈하게 살아요.
아,
거기에 얘를 진짜 얇게 얼굴 진짜 요만큼만 발라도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가 결 딱 메워주면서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선크림 쓰고 화장을 딱 하면 제가 여기 막 좁쌀나서 오톨도톨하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렇게 싹 메워지는 그런 느낌이 조금
음.
아,
있어요. 모공 없이 싹 뭔가 블러한 것처럼. 그리고 저녁은 아까 너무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색깔이 다 비슷해요.
그니까.
사실 여기하고 뭐 이런 데 다 트러블성 피부였어요. 한 대학교 초반 때까지 바하, 파하, 라하, 뭐 아하 이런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간 토너를 사용하고서 많이 개선됐어요.
네.
좀 보여드려야 되나?
음.
되게 많이 괜찮아졌어요. 각질 제거에 대한 중요성을 너무 약간 네, 뼈저리게 느낀 스타일이에요.
뼈저리게 알고.
각질 제거 성분이 일, 이 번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약간 저의 그런 게 좀 들어간 것 같아.
아.
그 개인 그런 사심이. 얘 같은 경우는 약간 바하나 아하 좀 자극적이셨던 분들 좀 저자극으로 쓸 수 있게 연예인분들이 피부과 시술받는 그런 성분을 사용하는 파알 아하 조금 저자극인 거를 넣었고, 얘는 바하를 넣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얘는 이제 아침에 쓰는데, 얘는 이제 샤워하고 나서 시원하게 fresh하게 쓰고 싶을 때 얘로 각질 제거를 해요.
음. 음.
녹여놓고 그 위에다가 진짜 고농축으로 제 피부 변화에 도움이 줄 만한 성분인 앰플을 고농축으로 딱 넣는 거죠. 제가 비타민 워낙 좋아하니까 요거 써요. 요거 아니면 엔사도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뭐 말해 뭐예요? 이거 계속 아까부터 외쳤던 이 번 크림 도톰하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싹 가라앉고, 아침에 거기에다가 얘로 화장하면 저처럼 피부 안 좋으신 분들도
이 번.
음.
약간 화장 잘 먹게 피부 좋아 보이게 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꿀팁이다, 꿀팁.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열변을 토해주셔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아유, 넘버즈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인사.
아, 또 제가 넘버즈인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직원분들을 비롯한 대표님, 부대표님이 가족 같은 분위기에 진짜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넘버즈인 철학이 정말 좋더라고요. 대표님을 모셔서 간단하게 직접 듣고 베스트 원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안녕하세요. <laughs> 넘버즈인 대표 이일주라고 합니다. 저희 브랜드를 항상 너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루씨님께서 이 브랜드의 어떤 철학이나 가치관 이런 거를 좀 하나만 꼭 얘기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실은 오늘 출연의 계획은 없었는데 급하게 <laughs> 회사를 대표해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쫄랐어요. 쫄랐.
제가 화장품 뭐 회사를 오랫동안 다니면서 어, 가장 크게 느낀 거는 피부는 정말 케바케라는 사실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되게 고가의 어떤 화장품도 내 피부에 안 맞으면 사실 진짜 효과가 없고, 어, 굉장히 저렴한 대중적인 제품들도 내 피부, 내 피부에 맞으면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실제 제가 현장에서 고객님들이 제품을 구매하는 과정들을 관찰을 해보면 사실은 상당수의 고객님들께서 어떻게 보면 손등에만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거나 뭐 카운셀러 분께서 어떻게 보면 추천해 주시는 약간 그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나 실제로 제품을 써보시더라도 한두 번 정도 간단히 사용해 보시고 제품을 구매하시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저는 이것들을 현장에서 많이 보면서 어, 과연 이게 맞나, 그리고 좀 피부는 케바케라서 나한테 안 맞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구매하시는 과정에 대해서 사실은 좀 의문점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브랜드를 런칭하면서 이 부분은 꼭 해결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렇네.
그래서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제도라는 거를 브랜드의 어떤 기본 운영 제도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한 개를 사시면 어떤 제품을 사시더라도 한 일주일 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미니어처를 함께 항상 보내드려요. 만약에 내 피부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매장이 없기 때문에 택배로 다시 보내드리는 반품 과정이 귀찮긴 하지만 언제든지 무료 반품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 피부 고민에 개선이 안 되는 제품을 사실은 판매한다라는 게 사실 저희 브랜드 입장에서 너무 죄송스럽거든요. 음.
음.
그래서 꼭 이 제도를 알고 활용해 주셔서 고객님들 피부 고민 해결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배송비 지원해주는 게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 쌓이고 쌓이고 엄청난 큰 돈인데.
그렇죠. 그래서 대신 고객님들께서 혹시 저희 제품이 마음에 든다 그러시면 주변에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laughs> 더 많은 혜택을 저희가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와. 그러면 대표님의 넘버즈인 최애. 아, 진짜 궁금한데 뭔가요?
네. 그래서
제일 아픈 손가락?
<laughs> 제일 아픈 손가락 안 돼요.
<laughs> 저희가 뭐 사실 뭐 모든 제품들이 제 애기들 같고 제 새끼들 같고 하지만 제품 한 개를 꼭 꼽자면 저는 그 삼 번
네. 와.
와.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를 꼭 꼽고 싶습니다.
오.
저 요즘 최애인데.
아, 그래요?
네.
역시. <laughs> 저희가 첫 런칭 제품으로 세럼만 열 개를 출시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삼 번 보들보들 결세럼이 가장 판매가 잘 돼요. 고객 후기 하나하나를 다 읽어보면 아, 확실히 발효 성분이 근본적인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데 아, 진짜 도움이 되는구나. 뭐 촉촉해요, 수분감이 많아요, 요거를 좀 벗어나서 트러블이라든가 좁쌀, 홍조, 뭐 모공 이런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해결하기 어려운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데 정말 발효 성분이 좋더라고요. 스킨케어의 첫 단계가 토너잖아요. 토너에 발효 끝판왕 토너를 한번 만들어보자. 전 세계 좋은 발효 성분들을 다 리서치를 시장 조사를 하고 자연 발효 성분들을 오십 가지를 엄선해서 배합을 했어요. 많이 넣기만 한다고 좋은 건 아니고 배합률이라든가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어.
오랜 시간 동안 개발을 과정을 거쳐서 이 삼 번 토너를 출시를 했고 다행히 뭐 루시님도 그렇고 다른 많은 분들께서 정말 사랑해 주셔가지고 저희 거의 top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다만 여기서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효 성분 자체가 피부에 잘 맞으시는 분들은 정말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데 또 안 맞으신 분들은 또 네, 뒤집어지는 그러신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 뒤집어져. 네.
그런 분들은 꼭 미니어처 먼저 사용해 보시고.
제가 요즘 다른 분이랑 콜라보 하면서 생얼로 갈 때가 많아요.
네네.
피부가 원래 좋은 거가 좀 자존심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런 촬영이 잡혔다 하면 이거를 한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이거를 엄청 막 스킨팩을 해줘요.
어.
어,
그러면 피부 톤도 up이 되면서 피부결도 예뻐지고 그냥 피부 자체가 좋아져가지고 필살기로 그냥 이거 써요.
맞아요.
끝!
와.
너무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아우, 대표님.
넘버즈인 대박나세요.
어?
인사 어떻게 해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오늘 영상 광고 절대 아니고요. 제가 좋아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할 겸 이렇게 사무실에 와서 담당자님들과 같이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루시님 감사드려요.
맞아.
더 열심히 해야겠지만 진짜 듣보잡이 때부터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사실 이렇게 먼저, 먼저 컨택한 게 아니라 써보시고 저희가 영상을 봐가지고 아실 거예요.
어필했어요.
막 저희 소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바로 디엠 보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인연이 시작된 거라서 비즈니스 할 때도 비즈니스 안 같고 진짜 너무 재밌게 하고 거의 뭐 하시고 싶은 대로 제안 주시면은 그냥 다 너무 백 퍼센트
와.
맞아.
만족스럽고.
제가 성덕이죠, 진짜.
아니에요. 저희, 저희가 성덕입니다.
아니, 그러면 앞으로 넘버즈인 더욱 흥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안녕.
넘버즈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많이
이렇게 하자, 이렇게.
<laughs>
사랑해주세요. <laughs> 열심히 할게요.
오, 예쁘다.
<laughs> 너무 시간 뺏을까봐.
어, 제가 빼는 거 저, 전 진짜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여섯 시까지 뺏어줘, 여섯 시.
아, 진짜요?
집 가고 싶어. 이것만 하고 집 가고 싶어, 오늘.
<laughs> 전 너무 좋아요. 저 진짜 일정 없거든요.
여기가 더.
아니야, 너 지금 머리가 왼쪽이 더 나. 어, 어, 그게 나. 여기 이렇게 까져 있는 데가 원래 좀 더 얼굴이 오히려 가리는 것보다 더 보이는 거 알지?
아이, 몰라.
몰라? 아, 잘 와야 되는데 우리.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솔직하게 가야 돼.
What's your number? 이렇게 할까, 우리? What's your number?
끝까지 고민인 진심.
에, 어, 근데 진짜 어떡해?
와.
망했어, 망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짠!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겉에 실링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원가 절감, <laughs> 원가 절감. 제가 최대 할인율로 한번 밀어붙여.
아, 진짜요?
<laughs> 대표님, 부대표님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일 번 토너나 이 번 토너가 각질 제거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각질을 일단 죽여, 죽이잖아요, 각질을.
네.
죽여버려.
<laughs> 얘는 진짜로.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 바르면 뭔가 각질 제거하고 바른 것처럼 맨들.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많고 뭐 야근이 많은 건 아니지만 일도 좀 많고 좀 사실 좀 스트레스도 받고 여러 번 테스트하니까 막 뒤집어진 경우도 진짜 많은데 얘를 그냥 올려놓고 자면은 다음날 사실 진짜 많이 가라앉아서 화장 먹는 게 막 그렇게 안 좋지 않아요.
음.
아픈 손가락이 있고 안 아픈 손가락이 있거든요.
네.
얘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분이 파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저는
손이 잘 안 가. 제가 다 뽑는 건 다 광인 것 같아요.
맞아.
오.
어, 광으로 하나 됐어.
광, 광 집착남이야. 광 집착남.
그냥 진짜 광남.
진짜.
광남이.
광남인데 미칠광 아니죠?
<laughs> 그치?
빛날광 맞죠?
빛광, 어, 광남이.
<laughs>
광남이 추천템. 이름도 말해요? 이름 말 안 해도 되죠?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말 안 할래.
네.